예. 가로 사 번.
범주, 권학, 방심, 급식, 조림, 주유, 행상, 전궁, 폐하, 택일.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범, 물수별에다가 이게 있어요. 이게 무슨 자예요? 물수 빼면은.
들밤.
물수 빼면 이게 무슨 자 같습니까? 범주예요. 자, 범은 띄우다, 타, 타동사예요. 띄우다. 배지. 배를 띄, 띄우다, 배를. 여기 무슨 자 같습니까? 갈지자 위에다 이렇게 별지를 들어가는 거.
편, 피평,
응? 방금 했잖아. 뭐, 뭐라고 했어요? 여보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피평, 편,
핍.
피,
모자랄 핍, 결핍하다, 결핍.
공, 공핍하다.
그, 궁핍하다, 결핍하다. 자, 그 다음에 권하, 권한다, 학. 자, 권한다, 타동사 설명어, 학을 권한다. 이건 문맥에 따라서 학문을 권한다, 학업을 권한다, 배움을 권한다. 그죠? 쓸 수 있고요. 방심. 학우님 방심하지 마십시오. 어, 언젠가 제가 <laughs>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방, 놓다. 놓다. 타동사 심. 마음을 놓다. 방심. 설명은 목적어요. 그 다음에 급식. 학교에 아동 급식을 한다. 줄, 주다. 식. 식은 음식도 되고요. 그죠? 먹을 것도 되고. 먹을 것. 그래서 준다. 식을. 설명은 목적어 되고. 조림 사업을 잘하자 해가지고 산불이 많이 있는데 이번에 조림 사업을 해서 다시 또 해야 되겠다. 조림. 이거는 만들다 조자지요. 우리 조성하다 말 아십니까? 조성하다. 만들어서 이루는 거 조성하다. 조성하다. 타동사 숲, 숲을 조성해서 만들다. 조성하다. 설명어 목적. 주유. 주. 주. 이거는 어, 주는 붓다. 물 같은 걸 붓다. 주사, 주사기도 이 주자지, 그죠? 주사. 오가 쏘는 거 주사. 유는 기름. 그러면 설명은 목적어지요. 주유. 그래서 지금 어, 설명은 목적어인데 주유는 다른 뜻으로 현대 중국에서 무슨 뜻이 있을까요? 주유가.
축구 경기 같은데 중국하고 경기 붙고 이러면요, 어, 이, 이 소리 많이 나와요. 그리고 중국놈도 저끼리 모여가 하실 때 있잖아요. 같이 같이. 이거는 짜요라고 해요. 짜요, 찌아야오, 짜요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하면 화이팅! <laughs> 화이팅!
아이고, 아, 진짜.
힘내라! 이런 뜻이에요. 짜요.
처음 들어보네.
예. 중국은 뭐 격려하고 뭐 이럴 적에 우리는 아 힘내, 뭐 화이팅! 한번 하자 이러는데 저는 짜요! 짜요. 제가 다닌 그 한 팀 무용단 팀 이름이 짜요 짜요. <laughs> 자, 사십육 페이지 행상. 행상. 자, 항은 행은 행하다. 상을 행하다. 명사로서 상이고 동사로 쓰면 상을 주다. 그러니까 상을 주는 일을 행한다. 목적으로 써야 되니까 상을 주다가 목적으로 써야 되니까 명사형으로 저는 해석이 좋겠죠. 그죠? 상 주는 일을 행하다. 이게 상 주다죠. 그죠? 그러면 그것도 설명은 목적으로 해주는 거죠. 저금, 적자, 저금, 모으다, 저축하다. 금을 모으는 게 아니겠지. 돈을 모으는 거겠지. 저금. 이거 간체는 모양이 좀 특이합니다. 이것만 그렇습니다. 이렇게 저금. 설명의 목적어. 돈을 모으다. 저금. 그 다음에 폐학. 폐. 이거 뭐야? 그만두다지, 그죠? 그치다, 그만두다. 학. 설명의 목적어. 학문을 그만두다. 학업을 그만두다. 배우기를 그만두다. 다 되겠지, 그죠? 가지고 하시면 되겠죠. 하나만 더 하고 쉴게요. 요것도 너무 짧고. 오 번.
네, 택일 하나 나왔어.
어?
택일.
아, 택일 남았어요? 택일 하십시오, 그러면. <laughs> 택일. 우리 마전에 이건 가리다죠. 고르다, 가리다. 일, 날짜. 날. 가리다, 나를. 나를 가리다. 설명은 목적어. 택일. 예. 갈로 오 번. 하나 다.
네, 상춘, 미정, 악수, 실망, 결심, 음주, 부인, 탈모, 점화, 자존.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상춘. 위에서 상자 아니죠. 상을 주다, 상, 이, 이 상자 똑같아요. 그죠? 춘. 이랬어요. 우리가 봄에 되면 뭐 상춘객, 객이란 말 붙여야 되죠. 상춘객. 그런 말이네. 상, 이거는 이때는 감상하다. 감상.
감상하다. 또 우리가 완상하다는 말을 씁니다. 완. 아주 좀 조금 높이 가면 완상하다를 써요. 완은 이 완자입니다. 놀완자, 우리 완구, 완구 좀 할지. 이때 완은 구경하다 완자예요. 상은 이상자 씁니다. 완상하다. 이거는 어, 보면서 즐기는 거예요. 즐기고 구경하는 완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감상하도 좋고 완상하도 좋고, 이건 봄이고, 설명어, 타동사, 목적어. 봄을 느끼면서 감상하는 것이 완, 상춘이에요. 이거다 그렇게 하는 객, 사람들을 객이라 붙여요. 상춘객이라는 거예요. 상춘객. 예. 완상. 이건 어디에 주로 쓰나 하면은 감상하고도 어, 우리 분, 분재 이랬잖아요. 분재, 서예 같은 작품. 선생님 말씀 서예 같은 작품. 이럴 때 작품이 이렇게 걸어놓은 거 보면 거기서 좀 말을 좀 그럴듯하게 한다 하면, 아, 내가 그거를 감상이 아니라 내가 오늘 거기 와서 분재를 갖다가 완상을 한번 하고 왔습니다. 그 서예 작품을 제가 한번 전시회 가서 완상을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완. 이때 완은 구경하다 감상하다 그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가 위정.
악수, 아, 위정.
음. 아, 가만히 있을 건데, 한번 더 보는데. <laughs> 요거는 하다, 행하다. 그 정치 정자예요, 정치 정. 그래서 행하다 정치, 위정이죠. 그죠? 어? 그 다음 악. 우리 악수할 때 잡을 악자죠. 잡, 잡다, 손을 잡다. 악수 그대로 써도 되고요, 그죠? 손을 잡고, 뭐, 손을 잡고는 뭐 놓지 못해도 그냥 악수하고 놓지 못하는 것은 손을 잡고 해줘가지고, 그지? 어, 그 어떤 문맥에서 자연스럽게 되겠죠. 어, 실망, 일타, 이때 망은 희망, 바라는 것, 희망, 희망을 일타. 설명은 목적어. 어, 결심, 결, 결심하지 결은 삼수변 해도 되고 이수변 해도 됩니다. 이수변, 결심. 현대 중국에서 다 이수변이에요. 삼수변 안 써요. 결심. 요거는 뭐라? 정하다, 그죠? 결정하다. 마음을 정하는 게 결심. 설명은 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음주. 음. 어, 마시다 술을. 설명은 목적어.
그 다음에가 어디 갔나? 구인, 구하다. 구인 광고, 구하다. 인이 목적어. 이런 동사를 목적을 취하는 타동사를 했어요. 그렇죠? 사람을 구하다. 탈모, 탈. 그 다음에 이 앞에 한번 봐주십시오. 못자 쓸 적에 위에 이렇게 돼 있어요. 날일이 아닙니다. 가로괄호 아니에요. 원래 요거에 떨어진 요거예요. 그 밑에 요거 있어요. 우리 교재 보면 붙여놨어요. 그렇죠? 원래 붙여놓은 게 아니에요. 이제 지금 이제 붙여서 써버리는 거예요. 멀경몸자예요. 멀자, 멀경몸. 그거 붙여보셨죠? 그거 붙여. 요렇다는 걸 이제 알아두시고. 그럼 그래서 밑에 일은 적게 써요. 위에보다도 적게.
눈목이.
눈목. 어. 눈목. 맞. 자, 탈, 모. 요거는 모자 모자죠. 모자를 벗다. 모자를 벗다. 설명은 다음에가 점화. 자, 우리 점하면 뭐 점, 이런 점도 되고, 그 다음 점을 찍자도 되고요. 요때는 불을 붙이다 점사입니다. 불을 붙이다 점사. 불을 붙이다. 그럼 불이잖아요. 붙이다 설명은 목적. 점화, 점하자는 다른 거 외워두셔도 되고요. 자존. 자, 자존하기 전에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나와서 이 자라는 글자가 어떤 뜻으로 자기나 자신의 뜻으로 문장성분 뭐로 쓰였을 적에 목적으로 쓰였을 적에는 목적은 원래 동사 뒤에 있어야 되죠. 동사 뒤에 있어야 되는데 그 위치가 어떻게? 일반적으로 동사, 그 타동사 앞에 온다. 한번 저기서 쓸 거예요. 그죠? 자동사 앞에 온다. 타동사 앞에 온다. 자, 그래서 어떻게 요 보면은 이거는 어 자기를 높인다, 자신을 높인다 했을 적에는 자, 이게 높인다는 존이에요. 그럼 원래 우리 알고 있는 문장 순서대로 하면 자기라는 것을 자기란 뜻을 자자를 쓰고 하면 존자 이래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는 쓰기도 하지만 대체로 이렇게 안 쓰고 자를 존 앞으로 내놓는다.
자존. 지금도 우리 자존 이래죠. 존재는 그렇죠. 그런데 어, 자기란 자신을 쓸 수 있는 또 한자 중 하나가 우리가 몸기, 몸기 이자자가 있어요. 그죠? 이것이 자기 자신 목적으로 저희가 타, 했을 때 타동사 앞에 놔도 되고 앞에 놔고 뒤에도 된다. 두 군데 다 됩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존 자신을 높인다 했을 적에 이걸 갖다는 원래 순서대로 뒤에, 뒤에 놔도 되고 기존 이래 놔도 된다 하는 말입니다. 뒤의 경우에는 앞에 자기 막 한번 한번 비슷하게 놓는 말이에요. 다 두 군 앞에 군데 다 놔도 되고 자는 일반적으로 앞에 놓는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